아들 군대 보낸 후 텅 빈 자취방에서 며느리 삼으려던 애와.
아버님, 이러면 우리 태준이한테 평생 얼굴 못 들어요.
유나의 목소리는 젖어 있었지만 내 허리를 감은 가느다란 팔에는 힘이 빠지지 않았다. 아들 녀석의 체취가 희미하게 남은 좁은 침대 위, 책상 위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아들의 사진이 우리를 똑바로 내려다보고 있었다. 아들이 가장 아끼던 회색 후드티 한 장만 걸친 유나의 맨살이 내 가슴에 맞닿을 때마다 50을 넘긴 내 심장이 20살 시절처럼 미친 듯이 울렸다. 이성이 경고했다. 이건 파멸이라고. 하지만 아들의 공간, 아들의 침대, 그리고 아들의 여자라는 금기의 삼박자는 내 남은 이성을 남김없이 태워버리는 강력한 휘발유였다. 지금은 아버님이라고 부르지 마. 내 목소리가 아니었다. 수십 년간 억눌려왔던 수컷의 본능이 뱉어낸 소리였다. 유나가 내 눈을 올려다봤다. 두려움과 기대가 뒤섞인 그 까만 눈동자.
그럼 뭐라고 불러요? 아저씨?
아저씨라는 그 한마디가 마지막 빗장을 부쉈다. 나는 대답 대신 유나의 입술을 삼켰다. 아들의 사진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다. 내 나이 53, 박진우. 40평대 강남 아파트에 혼자 산다. 누군가 들으면 성공한 인생이라 하겠지만 실상은 텅 빈 동굴에 사는 박제된 표본과 다를 바 없다. 증권사 부장이라는 직함은 새벽별을 보며 출근의 달을 보며 퇴근하는 족쇄일 뿐이었고, 아내와 딸은 10년 전 딸아이의 조기 유학을 핑계로 미국으로 떠났다. 그 후로 아내는 명절에 돈 붙일 때나 연락하는 채권자가, 딸아이는 가끔 영상통화 화면 너머로 어색하게 웃어주는 타인이 되었다. 나의 세계는 좁고 건조했다. 회색빛 아스팔트, 네모난 모니터, 그리고 서류 위에 빽빽한 숫자들. 그 무채색의 세상에서 유일하게 색을 가진 존재가 아들 태준이었다. 대학에 들어가고 연애를 시작하고 가끔은 용돈을 타내려 애교를 부리는 아들 녀석을 보는 것이 내 유일한 낙이었다. 그런 태준이가 입대를 했다. 논산훈련소로 향하는 버스가 출발하고 아들의 모습이 점처럼 작아질 때 내 세상의 모든 색이 함께 빠져나가는 기분이었다. 이제 이 넓은 세상에 정말 나 혼자구나. 그날 밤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혼자 소주 3병을 비웠다. 텅 빈 집이 우주처럼 막막했다. 주말이 되자 아들과의 약속이 떠올랐다. 아들, 방은 아빠가 가끔 가서 정리해줄게. 아들 녀석의 자취방은 대학가 근처의 낡은 오피스텔. 문을 열자 익숙한 아들의 냄새와 함께 난장판인 방이 나를 맞았다. 하지만 그 혼돈 속에서 나는 기묘한 안정을 느꼈다.
아들이 살아 숨쉬던 공간의 온기. 나는 소매를 걷어붙이고 묵묵히 청소를 시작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도어록 해제음과 함께 문이 열렸다.
태준아, 나 왔어. 어?
그곳엔 아들의 사진 속에서보다 훨씬 생기 넘치는 한 아이가 서 있었다. 태준의 여자친구 유나. 몸의 선이 부드럽게 드러나는 하얀 원피스를 입은 아이는 놀란 토끼처럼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를 경계했다. 아, 저 태준이 아빠입니다. 방이 엉망일 것 같아서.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유나는 그제야 안심한 듯 90도로 허리를 숙였다. 가까이서 본 아이는 참 예뻤다. 화장기 없는 얼굴인데도 피부가 뽀얗고 눈동자는 칠흑같이 까맸다. 아들 녀석, 복도 많지.
태준이 보고 싶어서 와봤어요. 혹시나 해서.
우리는 어색하게 마주 서 있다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함께 방을 치우기 시작했다. 유나는 태준의 옷가지들을 익숙하게 개어 서랍장에 넣었다. 그 섬세한 손길에는 아들을 향한 애정이 묻어 있었다. 나는 그 모습을 보며 잊고 있던 감정을 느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느껴지는 그런 종류의 따스함이었다. 청소를 마친 우리는 바닥에 주저앉아 캔커피를 마셨다. 태준이한테 편지는 왔어요? 내가 물었다.
네, 어제요. 힘들다고. 밥도 맛없고 보고 싶다고.
말끝을 흐리는 유나의 눈시울이 금세 붉어졌다. 나는 반사적으로 손을 뻗어 그 작은 어깨를 토닥였다. 가느다란 어깨가 가볍게 떨렸다. 위로의 손길이었지만 내 손바닥을 통해 전해지는 그녀의 체온은 묘하게 생생했다. 그날 이후 유나와 나는 태준이라는 연결고리로 묶인 기묘한 동맹 관계가 되었다. 우리는 가끔 만나 식사를 하며 아들 녀석의 험담을 하기도 하고 면회 때 가져갈 물품 목록을 함께 작성하기도 했다. 나는 잊고 있던 아버지의 역할을, 유나는 잠시 멀어진 연인의 역할을 서로에게서 찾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어느 늦은 밤 유나에게서 울음 섞인 전화가 걸려왔다. 친구들과 술을 마셨는데 고무신 거꾸로 신는다는 둥, 기다리는 게 미련하다는 둥, 온갖 험한 말을 들었다는 것이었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서러운 울음소리에 나는 외투를 집어들고 차를 몰았다. 위험하게 왜 혼자 여기 있어요? 공원 벤치에 웅크리고 앉아있던 유나는 나를 보자마자 아이처럼 울음을 터뜨렸다. 나는 말없이 유나의 등을 쓸어주었다. 술 기운에 달아오른 몸, 은은한 샴푸 향기, 그리고 내 어깨를 축축하게 적시는 눈물. 그 순간 나는 보호자로서의 감정과 함께 아주 낯선 감정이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것은 분명 남자로서의 감정이었다.
아버님, 정말 감사해요.
태준이한테는 없는 든든함 같은 게 느껴져요.
집에 바래다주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유나의 그 말이 계속 귓가를 맴돌았다. 든든함. 텅 빈 내 인생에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감각. 그것은 아주 강력한 마약과도 같았다. 관계가 결정적으로 변한 것은 태준이 방에 보일러가 터진 그날이었다. 급하게 달려간 오피스텔은 물바다였고 유나는 울상이 되어 있었다. 함께 물을 퍼내고 젖은 짐을 정리하며 땀으로 흠뻑 젖었다. 물에 젖은 얇은 티셔츠가 유나의 몸에 달라붙어 20살 처녀의 건강한 곡선이 적나라하게 드러났다. 나는 애써 시선을 돌렸지만 한 번 각인된 잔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감기 걸리겠어요. 태준이 옷이라도 입고 있어요. 잠시 후 욕실에서 나온 유나의 모습에 나는 숨을 삼켰다. 아들이 가장 아끼던 회색 후드티, 헐렁한 옷 아래로 쭉 뻗은 희고 매끄러운 다리, 젖은 머리카락에서 피어오르는 아찔한 샴푸 향기. 그 모습은 아들의 여자친구가 아닌 완벽한 여자였다. 어색한 침묵 속에서 정리를 마쳤을 때 창밖은 이미 짙은 남색으로 물들어 있었다. 고생했는데 저녁이나 먹고 가요. 우리는 와인을 파는 작은 식당으로 향했다. 붉은 액체가 담긴 잔이 부딪히고 알코올이 몸에 퍼지자 우리 사이를 감싸던 어색한 공기가 녹아내리기 시작했다. 유나는 어떤 남자가 이상형이에요? 내가 묻고도 후회했지만 이미 뱉어진 말이었다. 유나는 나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전 어른스러운 사람이요. 제 얘기를 잘 들어주고 기댈 수 있는 사람. 사실 태준이는 아직 좀 어리잖아요.
그리고 결정타를 날렸다.
아버님 같은 분이요.
그 순간 내 머릿속에 이성이라는 퓨즈가 툭 하고 끊어져 버렸다. 그날 밤 우리는 태준의 자취방으로 돌아왔다. 이유도 목적도 없었다. 그저 서로에게 자석처럼 이끌렸다. 현관문을 닫자마자 유나가 먼저 내 허리를 감아 안았다.
아버님, 이러면 안 되잖아요.
말은 그렇게 하면서도 유나의 몸은 내게서 떨어질 생각을 하지 않았다. 나는 유나의 턱을 들어 올리고 그대로 입을 맞췄다. 와인의 쌉쌀함과 유나의 달콤한 숨결이 뒤섞였다. 처음에는 놀란 듯 굳어있던 유나의 입술이 이내 조심스럽게 열리며 나를 받아들였다. 10년 만에 느껴보는 타인의 온기, 그 부드러움에 정신이 아득해졌다.
우리는 비틀거리며 침실로 향했다. 아들의 침대, 책상 위에서 웃고 있는 아들의 사진. 모든 것이 죄책감을 후벼팠지만 동시에 배덕감은 쾌감을 증폭시키는 기폭제가 되었다. 내가 유나의 후드티를 벗겨냈을 때 창문으로 스며든 도시의 불빛이 그녀의 하얀 어깨 위로 쏟아졌다. 20살의 피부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부드럽고 탄력이 넘쳤다. 나는 마치 성지를 순례하는 순례자처럼 조심스럽게 그녀의 어깨와 쇄골에 입을 맞췄다. 유나가 가늘게 신음하며 내 머리를 끌어안았다.
아, 아저씨.
유나의 입에서 아버님이 아닌 아저씨라는 호칭이 흘러나왔을 때 우리 사이의 마지막 경계선이 무너져 내렸음을 직감했다. 나는 유나의 몸을 천천히 탐험하기 시작했다. 군살 하나 없는 허리, 부드러운 둔덕을 지나 그 비밀스러운 곳으로. 내 손길이 닿을 때마다 유나의 몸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가쁘게 숨을 몰아쉬었다. 그녀가 느끼는 모든 감각이 그녀의 떨림을 통해 내게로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아저씨. 저 처음 느껴봐요, 이런 거.
유나의 고백은 내 안에 잠들어 있던 야수를 깨웠다. 나는 더 이상 53세 무기력한 남자가 아니었다. 한 여자를 완벽하게 만족시켜주고 싶은 원초적인 욕망에 사로잡힌 수컷이었다. 유나의 다리가 내 허리를 감았고 우리는 드디어 하나가 되었다. 좁은 공간을 가득 채우는 서로의 숨소리, 피부가 마찰하는 소리, 그리고 유나의 교성. 모든 것이 비현실적인 교향곡처럼 들렸다. 아들의 침대는 격렬하게 삐걱거렸고 책상 위의 아들 사진은 그런 우리를 묵묵히 지켜보고 있었다. 그것은 지독한 채찍질이자 동시에 짜릿한 흥분제였다. 모든 것이 끝나고 서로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누워있을 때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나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고 이제는 이 위험한 쾌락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날 이후 태준의 자취방은 우리만의 은밀한 성이 되었다. 나는 퇴근 후 텅 빈 집이 아닌 유나가 기다리는 그 좁은 오피스텔로 향했다. 우리는 함께 저녁을 해먹고 영화를 보고 마치 신혼부부처럼 서로를 탐했다. 나는 잊었던 열정을 되찾았고 유나는 내게서 나이든 남자의 능숙함과 안정감에 매료되었다. 우리는 서로가 가진 결핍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존재였다. 그러던 어느 날 태준이의 휴가 소식이 날아들었다. 현실이 우리의 낙원을 침범한 것이다. 약속한 금요일 동서울 터미널. 군복을 입은 아들이 환하게 웃으며 달려왔다. 그리고 유나를 힘껏 껴안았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심장이 비틀리는 듯한 질투를 느꼈다. 내 여자인데? 아니, 처음부터 내 여자가 아니었다.
뒤엉킨 감정에 속이 울렁거렸다. 휴가 기간 동안 우리는 완벽한 연기를 펼쳤다. 다정한 아버지와 살가운 아들과 그의 착한 여자친구. 하지만 사람들 눈을 피해 스치는 손길, 테이블 아래서 오가는 은밀한 발장난, 태준이 잠든 사이 몰래 주고받는 뜨거운 문자들. 그 아슬아슬한 스릴은 우리의 관계를 더욱 자극적으로 만들었다. 유나는 태준이 보지 않을 때마다 슬프고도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다. 그 눈빛은 왜 나를 안아주지 않느냐는 무언의 아우성이었다. 휴가 마지막 날 밤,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던 태준이가 일찍 들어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 잠시 집에 들른 유나와 나는 짧은 시간이라도 서로를 느끼고 싶다는 갈증에 이성을 잃고 있었다.
아저씨, 보고 싶었어요.
현관문을 닫자마자 서로를 탐하던 그 순간 도어록 해제음이 지옥의 나팔소리처럼 울려 퍼졌다. 젠장, 태준이었다. 문이 열리고 아들 태준이가 현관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서로의 입술을 급하게 떼어내는 저와 당황한 표정으로 굳어버린 자신의 여자친구 유나에게 정확히 꽂혀 있었습니다. 아들의 손에 들려있던 쇼핑백이 바닥으로 툭 떨어졌습니다. 방금 전까지 친구들과 웃고 떠들었을 아들의 얼굴에서 모든 표정이 사라졌습니다. 저는 10년의 외로움 끝에서 만난 짧은 행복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은 제 목숨보다 소중한 아들의 심장에 칼을 꽂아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저였다면 이 순간 아들의 얼굴을 보고 무슨 말을 했을까요? 아니, 애초에 이런 상황까지 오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당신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저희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하나가 금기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들을 세상 밖으로 꺼내는 큰 힘이 됩니다.